우리 구독자님들 요즘 연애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이 있는데도 왜 이리 허전하지? 왜 자꾸 안 맞는 것 같지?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 정말 나와 잘 맞는 사람일까요? 안녕하세요. 중년 남성분들의 이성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연애 전문가입니다. 왜 어떤 커플은 오래 만나도 매번 다투고 어떤 커플은 짧게 만나도 금세 정이 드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 안 헤어지는 커플들이 가진 여섯 가지 궁합의 비밀을 전해드릴게요. 연애가 자꾸 버겁고 내가 자꾸 지친다면 이 영상이 꼭 필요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침대에서 안 맞으면 끝. 이성관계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부분은 다름 아닌 잠자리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내도 마음속 깊은 곳에선 이미 멀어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죠. 중년 이후에는 감정보다 습관이, 설렘보다 안정감이 중요하다고들 말하지만 그건 잠시뿐입니다. 이성 간의 연결은 여전히 육체적 교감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침대 위에서의 조화는 서로의 궁합을 확인하는 가장 솔직한 방식이기도 하지요. 경기도 수원에서 만난 오십팔 세 정현 씨는 연애 이 년째부터 연인의 스킨십이 현저히 줄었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바쁘다는 핑계, 피곤하다는 이유로 넘어갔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관계는 점점 어색해졌다고 해요. 결국 정현 씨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린 처음부터 안 맞았던 건 아닐까? 신체적인 만족감은 단순한 쾌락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 관심, 애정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공간입니다. 만약 침대에서 서로 다른 리듬과 감각, 기대가 반복해서 어긋난다면 그건 단순한 취향의 차이가 아니라 관계의 핵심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애써 괜찮은 척 참고 지나가다 보면 나중엔 손을 잡는 것조차 불편해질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문제를 가볍게 넘기지 않는 태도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만이 옳다고 고집하거나 상대를 비난하는 자세는 오히려 거리를 더 벌어지게 만들죠. 서로의 욕구를 진심으로 들여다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 번쯤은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당신은 어떤 스킨십이 좋았어? 우리 예전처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이런 대화가 어색하더라도 하지 않으면 끝은 명확합니다. 침대 위에서의 거리감은 곧 마음의 거리로 이어지니까요. 관계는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식는 것이 아니라 맞춰가려는 노력을 멈췄을 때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가장 먼저 드러나는 장소가 바로 침대입니다. 말 안 통하면 잠자리도 안 식어. 말이 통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오래가고 깊이 있습니다. 반대로 대화가 끊긴 관계는 아무리 스킨십을 해도 허전함만 남죠. 특히 중장년의 이성관계에서 잠자리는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마음이 오가는 또 다른 소통 방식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잘 맞는데 왜 점점 멀어지지? 라고 고민하곤 해요. 그 답은 말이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삼 세 정숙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늘 뭔가 아쉽다고 느꼈습니다. 처음엔 말없이 안아주는 게 좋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꺼내지 않게 되면서 잠자리도 점점 의무처럼 변해갔다고 해요. 결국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몸은 가까운데 마음은 왜 이렇게 멀까? 이런 경험 낯설지 않으시죠? 아무리 자주 만나고 함께 시간을 보내더라도 대화가 없으면 진짜 친밀감은 생기지 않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으면 상대의 기분도 욕구도 감정의 파동도 모르게 되고 결국 잠자리조차 서로 다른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중년 이후의 성적 친밀감은 단순히 성욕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화에서 오는 안정감, 공감, 웃음이 잠자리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당신과 대화를 나눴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상대라면 그 순간의 따뜻한 기운은 침대까지 이어지게 되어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함께 걷는 길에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요즘 무슨 생각해? 요즘 나랑 있으면서 좋은 점이 뭐야? 이런 질문 하나에도 상대는 이 사람이 내 마음에 관심이 있구나 느낍니다. 말이 오가는 관계는 스킨십이 뜨겁지 않아도 따뜻합니다. 반대로 말이 끊긴 관계는 아무리 자주 잠자리를 가져도 공허합니다. 결국 말이 먼저 통해야 마음도 몸도 따라오게 되어 있죠.
당신은 지금 그 사람과 무슨 이야기를 하고 계신가요? 삼. 감정 표현 없으면 무조건 식는다. 관계의 온도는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면 감정 표현을 유치하다, 이 나이에 무슨이라며 점점 삼키게 되죠. 처음엔 설렘으로 가득했던 관계도 표현이 줄어들면 어느새 무미건조해집니다. 감정 표현이 사라진 자리는 오해와 거리감이 대신 들어오게 돼요. 서울에서 일하는 사십구 세 미연 씨는 한 남성과 삼 년 넘게 연애 중입니다. 서로의 생활은 익숙해졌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죠. 사랑해, 보고 싶어, 고마워 같은 말이 점점 사라졌다는 겁니다. 스킨십도 줄고 대화도 건조해지다 보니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우린 왜 이렇게 무덤덤해졌을까? 실제로 감정 표현이 줄어들면 뇌는 상대와의 친밀감을 낮게 인식합니다. 손을 잡는 일, 안아주는 일, 눈을 바라보는 일 모두 괜찮아, 내가 좋아라는 비언어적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런 표현이 없으면 잠자리를 가져도 형식적으로 느껴지고 함께 있어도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죠. 표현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얼굴 좋아 보여, 내 말 들으니 힘이 난다, 이런 짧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감정이 전달되면 마음도 움직이고 몸도 따라옵니다. 반대로 아무 감정도 나누지 않으면 친밀함은 점점 식고 결국엔 애정이 없는 관계로 굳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속으로는 다 알고 있는데 굳이 말해야 하나요? 네, 말해야 합니다. 알면서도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모릅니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은 표현하지 않으면 사라진다고 하죠. 감정이 오고 가야 온기도 유지됩니다. 당신의 사랑은 지금 따뜻하게 흘러가고 있나요? 아니면 말라버린 강처럼 멈춰 있진 않나요? 사. 외롭다면 에너지가 안 맞는 거다. 연애를 해도 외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함께 있어도 텅 빈 기분, 말은 섞지만 마음이 닿지 않는 느낌. 이런 감정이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한 성격 차이나 관심 부족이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가 안 맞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육 세 동진 씨는 요즘 연애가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겉으론 다 괜찮아 보여도 매번 만남이 끝나고 나면 이상하게 지치고 허탈하다고 해요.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같이 있어도 너무 외롭다. 이 사람은 내 사람이 아닌 것 같다. 이성관계에서는 상대와 주고받는 에너지가 큽니다. 말투 하나, 눈빛 하나에서도 서로의 리듬이 느껴지죠. 그런데 그 리듬이 어긋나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피곤해지고 갈수록 관계가 버거워집니다. 그런 관계는 아무리 잘 맞춰보려 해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감정적 에너지가 맞지 않으면 잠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깊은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죠. 에너지가 맞는 관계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합니다. 말없이 걸어도 조용히 앉아 있어도 어색하지 않아요. 심지어 스킨십이 많지 않아도 마음은 가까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죠. 반대로 에너지가 다른 관계는 계속 확인받고 싶고 불안하고 비교하게 됩니다. 결국 상대를 향한 애정보단 긴장과 스트레스만 남게 됩니다. 이럴 땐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외로움이 관계에서 오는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 자체가 주는 에너지와 안 맞는 건지 말이죠. 많은 중장년 커플이 맞춰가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에너지의 불일치는 맞춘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과 있을 때 당신은 편안한가요? 아니면 괜히 힘이 빠지고 눈치를 보게 되나요? 외로움은 내 마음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입니다. 오. 시간이 아니라 궁합이 문제다. 연애든 결혼이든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편안해진다고들 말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어떤 커플은 십 년을 함께해도 서로에게 늘 벽이 있고 어떤 커플은 만난 지 세 개월 만에 서로를 온전히 이해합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궁합입니다. 시간보다 중요한 건 본질적으로 얼마나 잘 맞느냐입니다. 광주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육십 세 은철 씨는 재혼을 고민 중입니다. 현재 만나는 사람과는 사 년을 함께했지만 늘 말다툼이 반복되고 감정 기복도 심하다고 해요. 그래서 주변에선 그만큼 함께했으면 그냥 살아야지라고 하지만 본인은 확신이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시간이 아니라 궁합이 맞지 않았던 겁니다. 궁합은 단순히 혈액형이나 띠가 아닙니다. 생활 습관, 감정의 표현 방식, 갈등을 푸는 태도, 성적인 기대감 등 여러 요소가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져야 진짜 궁합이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반대로 아무리 오래 지내도 늘 부딪히고 피곤하다면 그건 익숙함이지 잘 맞는 사이는 아닙니다. 잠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한 시간이 쌓였다고 해서 더 가까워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시간에 기대어 대화를 게을리하거나 상대의 감정 변화에 무심해지면 점점 감각도 무뎌지고 마음은 멀어지게 됩니다. 그런 관계는 더 이상 깊어지지 않고 그저 이어지는 것뿐입니다. 시간이 만든 건 추억일 뿐 지금 서로 잘 맞지 않으면 그 관계는 점점 버거워집니다. 오히려 짧은 만남 속에서도 진심이 오가고 감정이 잘 통하며 스킨십조차 자연스러운 관계라면 그것이 진짜 궁합입니다. 중요한 건 오래 함께 했으니 이젠 포기해야지가 아니라 우린 지금 맞고 있는가? 를 돌아보는 겁니다. 시간을 쌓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온도를 맞춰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육. 사랑 식은 게 아니라 원래 안 맞은 거. 관계가 어색해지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사랑이 식었나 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은 식은 게 아니라 처음부터 잘 안 맞았던 걸 수도 있습니다. 단지 설렘이 감춰졌던 차이들이 이제야 드러난 것뿐이죠. 대구에 사는 오십이 세 희정 씨는 한 남성과 오 년 가까이 만났습니다. 초반엔 스킨십도 많고 대화도 잘 통한다고 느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무관심해지고 잠자리도 피상적으로 변했다고 해요. 그런데 희정 씨는 어느 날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처음부터 진짜 맞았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외롭지 않아서 붙잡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종종 초반의 열정과 감정을 사랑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불편하지 않고 스킨십이 줄어도 마음이 가까이 있는 상태를 말하죠. 반대로 서로의 방식이 처음부터 다르고 기대와 현실의 간극이 컸다면 그건 애초에 궁합이 안 맞았던 겁니다. 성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어느 정도 맞춰지던 리듬이 시간이 지나며 어긋나고 서로를 피하게 된다면 그것은 욕구가 줄어서가 아니라 근본적인 궁합 차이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과는 자꾸 노력해야 하고 눈치를 보게 되지만 어떤 사람과는 자연스럽고 편안하죠. 그 차이는 바로 본질적인 맞춤입니다. 사랑은 식는 게 아닙니다. 잘 맞는 사람과는 시간이 흘러도 따뜻함이 유지됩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단단해지고 깊어지죠.
반대로 애초에 맞지 않는 관계는 아무리 오래 버텨도 결국 틈이 생기고 그 틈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혹시 지금 그 사람과의 거리감이 점점 커지고 있나요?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물어보세요. 우리는 정말 맞는 사람일까? 아니면 외로움을 함께 버텨온 걸까? 관계는 시간보다 진심이 더 많은 걸 결정합니다. 함께한 세월이 길다고 해서 잘 맞는 것은 아니며 짧은 만남 속에서도 깊은 연결이 있을 수 있죠. 이번 이야기에서는 침대에서의 감각부터 감정 표현, 대화의 리듬, 에너지의 흐름까지 살펴보며 진짜 궁합이란 무엇인지 돌아봤습니다. 혹시 지금의 연애가 자꾸 피곤하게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혹은 같은 공간에 있어도 이상하게 외롭고 어색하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내 곁에 있는 사람이 정말 나와 맞는 사람인지 점검해 볼 때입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 솔직한 감정의 표현, 작은 스킨십 하나가 쌓여 진짜 궁합이 완성됩니다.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과 마음이 이어져 있나요? 아니면 단지 익숙함에 기대고 계신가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